자, 여러분, 저희가 지난번에 여기서 타점 드렸어요. 이 정도면 이제 구독하셔야죠. 아니, 아직도 안 했어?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보실 영상은 2022년 7월 22일 오후 6시 7분에 제작되었음 알려드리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실제로 매매하실 때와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비트코인 시황과 관련 뉴스, 신규 매수코인 타점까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며, 물려있는 종목이나 차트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1대1 오픈 채팅으로 상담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비트코인 달러 차트 보면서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상승 채널 안에서 박스권 횡보 중이지만 녹색 하락 채널의 시작으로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번 상승 채널에서는 올라간 퍼센트의 절반의 조정을 받는 패턴으로 가격을 계속 올려주고 있는데, 21K를 기준으로 약 16%의 상승과 8% 정도의 눌림이 나온 시점에서 22.3K 이상 눌림이 나온다면 패턴이 깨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강한 눌림이 한번 나오거나 하락 파동의 시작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주말간 비트의 움직임에 주의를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폴리곤 엔진코인 솔라나입니다. 먼저 폴리곤입니다. 차트를 보실 때 캔들만 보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큰 그림으로 뒤에 상황을 그려보시려면 이 거래량에 주목을 하셔야 합니다. 지난 6월에 V자 반등을 하면서 매수 물량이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이후 한 번 더 눌림을 받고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이 매수 물량을 잡아먹는 매도 물량이 아직 나오지 않았으며 지지받는 구간이 확실했기 때문에 이날 추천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우상향을 해주고 있는데, 이미 지난 5월 하락장 가격을 다 소화해준 모습이고 아직도 계속해서 매수 거래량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치고 올라갈 종목으로 보입니다. 신규 진입 시 1200원에서 1150원까지 분할 매수하시고 1050원 이탈 시 손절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추세를 이어간다면 오늘 이후로 가장 먼저 신고가를 갱신하는 코인이 되지 않을까, 그 정도로 좋게 보이는 종목입니다. 다음 엔진코인 역시 크게 본다면 이렇게 W자로 크게 흔들면서 우상향 중인 종목인데, 가장 가까운 저항 980원 매물대까지 거의 다 소화해준 모습이고, 이후 1300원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760원 손절 라인으로 잡고 830원에서 800원으로 분할 매수하시면서 진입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솔라나 차트입니다. 솔라나도 크게 보시면 큰 W를 그리며 위에 74,000원 저항 매물대로 가격을 올리고 있는데요. 52,800원 손절 라인으로 잡고 58,200원에서 55,500원까지 분할 매수하시고 60만원 안착하는 그림이 나온다면 길게 들고 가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계속 우상향 가능성이 보이는 종목들로 추천을 드렸으며, 한동안 비트코인 가격이 잘 올라줬기 때문에 꾸준히 올렸던 가격인 만큼 큰 조정을 대비해서 손절 라인은 짧게 잡아드렸으며 꼭 지켜주시고 안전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자, 코인 지식 없어도 됩니다. 시장 파악이 어렵다, 도대체 뭘 사야 하냐, 이런 고민들 사서 하지 마시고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비트코인 시황이나 차트 분석, 신규 진입 타점까지 잡아드리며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해드리니 부담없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